봐봐. 914번에 찹쌀떡 500개를 상자에 넣어 포장하려고 하는데 한 상자에 45개씩 넣으면 이렇게 45개씩 이렇게 45개씩 해가지고 넣으면 20개의 찹쌀떡이 남는데 20개 이상의 찹쌀떡이 남는 거예요. 네. 그리고 두 번째 설명은 한 상자에 이번에 60개씩 60개씩 넣으면 모든 상자를 채우기에 찹쌀떡이 100개 이상 모자르대. 다 채우지 않고 여기에 뭔가 모자른 거야. 100개 이상이 모자라요. 이해했어? 그럼 지금 나는 찹쌀떡의 개수는 정해져 있어요. 몇 개로?
45에 500.
500개로 정해져 있어요. 500개로. 500개로 정해져 있어. 첫 번째 거를 좀 식으로 쓰려고 하거든. 500은 정해져 있는데 내가 45개씩 X개의 상자가 있다고 생각을 해봐. 그럼 45개씩 X개의 상자에 넣은 찹쌀떡의 양은 45X거든요. 거기에서 딱 20개가 남았으면 플러스 20은 500이야 라고 할 거야. 근데 여기에서는 20개보다 더 많이 남아 라고 한 거야. 내가 가지고 있는 찹쌀떡의 개수가. 내가 가지고 있는 찹쌀떡의 개수가 원래 몇 개였어요? 500개였어. 얘가 왼쪽에 있는 것보다 뭐라고 해야 돼요?
많아요.
1번이야, 2번이야?
1,
1번이에요. 내가 가지고 있는 찹쌀떡의 양이 45개씩 X상자에 넣고 20개 딱 남는 것보다 더 크거나 같은 거예요. 이해했어? 그 다음에 두 번째, 내가 60개씩 넣을 거야. 60개씩 넣었더니 찹쌀떡이 100개 이상이 모자른데 얘는 어떻게 세워야 돼? 모든 떡을 채웠다고 생각해봐. 모든 떡을 다 채웠다고 생각을 해봐요. 그럼 얘는 60x개의 찹쌀떡이 필요하지. 근데 얘보다 몇 개 이상이 모자르대?
100,
100개. 그럼 얘보다 100개보다 작거나 더 작아야 돼요. 500개가. 내가 가지고 있는 애가. 이런 식으로 되는 거 알겠어? 얘 45x가 20을 빼면 480보다 작거나 같아요.
80.
그럼 x는 45분의 480보다는 작거나 같은 거야. 그 다음에 두 번째 있는 식 넘기면 600보다 60x가 더 커요. 그럼 x는 10 이상인 거죠. 그래서 얘 연결하면 10 이상. 얘만 계산하면 돼요. 얘는 몇 번 들어가냐면 일단 한 번 들어가고 빼면 30. 얘는 10점 얼마 얼마인 거 알겠어?
네.
그럼 얘는 상자의 개수가 10개일 수밖에 없죠?